도대체 왜 나는 만족시키지 못하는 걸까? 많은 남성분들이 밤마다 이 질문 앞에서 고개를 떨굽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 기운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여전히 기쁘게 해주고 싶은 마음은 분명한데 그녀의 반응은 점점 차가워지고 어느 순간부터는 아무 말도 하지 않죠. 더 이상 당신을 거부하지 않지만 그렇다고 반응도 없습니다. 몸은 함께 있지만 마음은 멀어진 듯한 그 묘한 거리감. 그게 남자의 자존심을 조금씩 갉아먹기 시작합니다. 혹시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 예전엔 좋다고 했는데 지금은 왜 이렇지? 이런 고민 이제는 피하지 말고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남자들이 거의 모르는 그러나 여성의 쾌감과 만족을 좌우하는 핵심 세 가지 포인트입니다. 이걸 모르고 한다면 아무리 자신 있다고 생각해도 결국 그녀는 가짜 반응을 하게 됩니다. 입으로는 괜찮다면서도 속으로는 이 사람 아직도 나를 몰라 그렇게 생각하게 되죠. 진짜 반응은 당신이 매번 놓치는 그곳에서 시작됩니다. 이걸 모르면 그녀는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끝났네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세 가지를 실천한다면 당신은 다시 그녀의 눈빛에서 반짝이는 욕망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다른 어떤 남자보다 더 섬세하고 더 뜨겁고 더 기억에 남는 남자가 될 겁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진짜 방법을 알려드릴 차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시 찾은 희망입니다. 여러분의 백 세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녀를 만족시키는 핵심 세 가지 포인트, 그중 첫 번째는 바로 그곳부터 만지려는 습관을 당장 멈추는 것입니다. 이게 왜 문제냐고요? 많은 남성들이 관계를 시작하자마자 마치 지름길처럼 곧장 손과 입을 그녀의 중요 부위로 가져갑니다. 그게 빠르고 효과적이라고 믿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 순간 여성의 마음은 이미 얼어붙고 있다는 걸 모릅니다. 당신은 달아올랐지만 그녀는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성기는 준비됐다고 말하지만 여자의 몸은 전신이 천천히 켜지는 구조입니다. 스위치 하나로 켜지는 게 아닙니다. 눈빛, 손끝, 피부의 온도, 촉감, 냄새, 속삭임, 그 모든 요소들이 맞물릴 때 비로소 그녀의 몸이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상상해보세요. 민준 씨 육십팔 세 퇴직 후 아내와 시간을 많이 보내지만 관계만큼은 매번 똑같은 실패로 끝났습니다. 도대체 어디가 문제지? 그는 늘 하던 대로 바로 가슴과 중요 부위부터 자극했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그냥 누워 있었고 표정은 무표정했죠. 그는 자꾸만 초조해지고 그 불안함이 성기능까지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민준 씨에게 제안한 건 간단했습니다. 처음 오 분은 절대 중요 부위엔 손대지 마세요. 그녀의 몸을 하나씩 부드럽게 탐험하듯 만져보세요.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목덜미에 입을 맞추고 귓불을 살짝 깨물고 어깨와 팔, 손끝까지 천천히 쓰다듬자 아내는 처음으로 스스로 그의 품에 파고들었습니다. 여성은 준비되지 않으면 아무 자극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준비는 그녀가 당신의 손길을 원하는지 아닌지를 느끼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니 관계의 시작은 그녀의 마음을 여는 손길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목덜미, 쇄골, 가슴 라인, 옆구리, 배, 허벅지 안쪽, 여성의 전신은 마치 성감의 지형도처럼 섬세하게 반응합니다. 손가락으로 천천히 눌러보세요. 피부가 닭살처럼 올라오는 곳, 미세하게 숨을 들이쉬는 그 순간, 바로 거기가 그녀만의 스위치입니다. 그곳을 찾는 시간, 그게 바로 당신을 평범한 남자가 아닌 기억에 남는 남자로 만드는 첫 번째 조건입니다. 그럼 두 번째 핵심은 무엇일까요? 바로 강하게가 아니라 섬세하게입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중요 부위를 마주하면 마치 성능을 입증하듯 강하게 자극하려 듭니다. 힘있게 문지르고 빠르게 움직이고 거칠게 비비는 것이 기술이라고 믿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진실은 그 반대입니다. 여성의 가장 민감한 부위는 남성의 그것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예민합니다. 자극을 받기 전까지 말 그대로 깊이 잠든 신경조직이고 그걸 억지로 흔들면 깨어나는 게 아니라 경직됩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 부부관계에서 많은 여성들이 관계를 피하는 진짜 이유, 그게 바로 너무 아파서입니다. 젊었을 땐 그럭저럭 넘겼지만 호르몬이 줄고 건조해진 이후엔 작은 자극도 통증으로 다가오기 쉽습니다. 상담했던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전북에 사는 육십오 세 윤정호 씨. 아내와 관계는 계속해왔지만 늘 끝나고 나면 아내는 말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 용기 내서 물었습니다.
혹시 내가 너무 거칠었어? 아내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고 좋은 줄 알았는데 사실은 좀 아팠어. 그 말을 듣고 정호 씨는 며칠 동안 잠도 못 잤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방법은 딱 하나였습니다. 속도와 압력을 절반으로 줄이고 반응을 먼저 살펴라. 여성의 중요 부위는 직접 공략보다 주변 자극이 먼저입니다. 포피를 살짝 넘기듯 열고 손끝이나 입술로 원을 그리며 천천히 접근하세요. 손가락은 누르는 게 아니라 어루만진다. 입술은 빨아들이는 게 아니라 숨결처럼 스친다. 그 느낌을 기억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당신의 손이 아니라 그녀의 반응이 리듬을 결정해야 한다는 것. 그녀가 미세하게 숨을 멈추는 순간, 허리를 살짝 들썩이는 찰나, 입술이 살짝 열리는 그 타이밍. 그게 바로 더 해달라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멈춰야 합니다. 가만히 손을 떼고 아무 자극 없이 기다리는 것, 그 애간장 태우는 시간이 오히려 그녀를 훨씬 깊은 쾌감으로 끌어올리는 테크닉이 됩니다. 자극이 아닌 여백, 그게 섬세함의 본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많은 남자들이 아예 모르는 진짜 비밀 구역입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알고 있던 성감대는 사실 겉 표면에 불과합니다. 진짜 황홀경을 부르는 부위는 음도 깊은 곳, 눈에도 잘 보이지 않고 느껴본 사람만 아는 내부의 신경 스위치입니다. 그게 바로 스캔샘 영역과 정경부 자극점입니다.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마 대부분 처음 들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 두 곳을 알고 난 남자는 그녀의 반응이 완전히 달라지는 걸 직접 경험하게 됩니다. 스캔샘은 음도 입구에서 약 오에서 칠 센티미터 들어간 지점, 요도와 질 사이의 부위로 손가락으로 만졌을 때 약간 스펀지처럼 말랑하거나 혹은 오돌토돌한 느낌이 납니다. 이 부위가 자극되면 여성은 그 자리에서 무릎을 꺾듯 휘청이거나 자신도 모르게 신음이 끊기지 않고 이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정경부 자극점, 이건 스캔샘보다 더 깊은 약 팔에서 십 센티미터 안쪽 음도 상단벽 바로 뒤에 숨어있는 부위입니다. 남성의 성기 길이에 따라서는 닿지 못할 수도 있지만 정확한 각도와 체위를 선택하면 그곳에 정통으로 닿는 순간 그녀는 단순한 쾌감을 넘어서 몸 전체가 터질 듯한 전율을 느끼게 됩니다. 상담 사례 말씀드릴까요?
경기 화성에 사는 육십육 세 조상훈 씨. 아내와의 관계는 늘 형식적이었고 기술은 다 해봤지만 변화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이 두 부위를 정확히 공략하는 법을 알려드렸고 체위도 바꿔서 옆으로 눕힌 채 위에서 비스듬히 진입하게 했습니다. 단 한 번의 시도 이후 아내는 처음으로 그게 뭐였는지 모르겠는데 미칠 뻔했어라고 말했답니다. 스캔샘과 정경부는 단순한 성감대가 아닙니다. 그녀의 뇌와 연결된 깊은 쾌락의 스위치입니다. 이 부위를 알고 공략하는 남자와 그냥 들어갔다가 나오는 남자 사이에는 그녀의 반응, 몸짓, 다음날 태도까지 확실히 달라집니다. 중요한 건 이 부위를 공략하려면 힘이 아니라 각도와 타이밍입니다. 급하게 찌르거나 반복만 하면 오히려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손가락을 약간 위로 꺾어 윗벽을 부드럽게 누르는 느낌으로 혹은 삽입 각도를 위쪽으로 틀어 천천히 밀어넣고 멈추고 다시 천천히 그녀의 호흡에 맞춰 움직이세요. 그녀의 입술이 떨리고 허리가 반사적으로 움찔하는 순간이 온다면 지금 당신은 정확히 맞춘 겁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이걸 알게 되면 그녀는 당신을 기술 좋은 사람이 아니라 자신을 정말 아는 사람으로 기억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세 가지 핵심 포인트. 그럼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복잡하게 접근해야 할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남성과 여성의 쾌감 구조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남자는 시각, 자극, 압박, 즉 자극이 곧 반응이고 반응이 곧 끝입니다. 그런데 여성은 그 반대입니다. 자극 이전에 심리적 몰입이 먼저고 신체적 반응은 감정, 안정감, 신뢰를 기반으로 천천히 올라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남성들이 관계에서 실패하는 건 기술이 없어서가 아니라 여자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몰라서입니다. 여성은 단순히 몸을 맡긴 게 아닙니다. 그 안에서 당신의 태도, 손길, 말투, 속도, 집중력, 전부를 느끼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급하다는 느낌, 성급하다는 손길, 혹은 이 남자 지금 자기 위주로 하고 있구나 하는 감정이 드는 순간 그녀는 안에서 문을 닫아버립니다. 또 다른 상담 사례를 소개할게요. 울산에 사는 육십사 세 강진호 씨. 늘 관계 후 아내가 피곤하다는 말만 반복해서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상담 중 아내의 한마디가 전부를 바꿨죠.
난 당신이 나를 그냥 도구처럼 다루는 것 같아. 그 충격은 크고 날카로웠지만 결국 강진호 씨는 처음으로 여성의 성반응은 마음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됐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아무리 좋은 기술도 아무리 자극을 잘 줘도 그녀의 마음이 안 열리면 절대로 몸은 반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는 그녀의 마음을 먼저 두드리는 방식입니다. 당신이 알고 있던 방식은 틀리지 않았지만 부족했던 겁니다. 이제는 진짜 여자를 아는 남자로 바뀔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세 가지 핵심 한 번만 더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그곳부터 만지는 습관을 버리세요. 여성의 몸은 전신 전체가 성감대입니다. 시작은 항상 그녀의 온몸을 탐험하는 손길부터입니다. 둘째, 강하게가 아니라 섬세하게 빠르고 거친 자극은 통증만 남깁니다. 그녀의 반응을 살피며 천천히 부드럽게 그녀의 리듬에 맞춰야 합니다. 셋째, 음도 깊은 곳의 비밀 스위치 스캔샘과 정경부를 공략하면 그녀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기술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당신의 태도 그리고 소통입니다. 아무리 좋은 기술도 그녀가 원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녀의 몸과 마음은 컨디션, 기분, 감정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정답은 당신이 아니라 그녀에게 있습니다. 그녀의 표정, 호흡, 눈빛, 몸짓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용기 내어 직접 물어보세요. 지금 괜찮아. 이런 방식은 어때? 이 한마디가 관계의 흐름을 완전히 바꿉니다. 소통 없는 관계는 혼자만의 퍼포먼스에 불과합니다. 그녀의 마음이 먼저 열려야 몸도 반응합니다. 당신이 여자를 아는 남자가 되고 싶다면 기술보다 먼저 그녀의 말에 귀 기울이는 사람이 되십시오. 지금 당신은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지금까지처럼 아무 변화 없이 몸이 시키는 대로 습관대로 관계를 할 수도 있고, 혹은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그녀의 진짜 마음과 몸을 깨우는 사람으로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녀는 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느끼고 있습니다. 당신의 손끝에서 눈빛에서 숨결 하나에도 그녀는 당신이 자신을 진심으로 대하고 있는지 아니면 그냥 행위만 반복하고 있는지를 본능적으로 알아차립니다. 기억하세요. 관계를 바꾸는 건 특별한 기술이 아닙니다. 섬세한 손길, 정확한 포인트 그리고 무엇보다 그녀의 반응에 집중하는 태도, 이건 누구나 지금부터 실천할 수 있는 일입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그녀의 전신을 깨우고 자극을 조절하며 깊은 스위치를 찾아가는 여정을 시작해보세요. 그녀는 언젠가 조용히 말할 겁니다. 당신 요즘 달라졌어. 그 한마디면 충분하지 않나요? 오늘 하나라도 시도해보고 싶은 마음이 드셨다면 지금 이 순간을 그 시작점으로 삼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당신의 관계를 진짜 바꾸는 방법들 앞으로도 절대 놓치지 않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녀는 오늘 밤 당신의 변화를 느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채널 지혜로운 노후살롱이었습니다.